1000km가 넘는 그 거리를 십자가를 지고 고통을 당한 한 달 이상을 참았던 그들의 신앙이 굉장히 큰 도전으로 재충전할 수 있는 새로운 도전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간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제주에 오실 때 한 번씩 또 전화도 주시고요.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
이 선교지 탐방하면서 우리가 이제 같이 상담하고 또 이제 우리 신앙도 새로운 이제 결단과 이제 은혜 가운데서 있었던 그런 기간이 너무나 이제 그 기간이 너무나 좋았던 것 같아요. 큰 도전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앞으로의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열심히 이제 일할 것을 이제 다짐하는 이제 귀한 기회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고 이제 명성교회에 너무나 큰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 때문에 오늘 이번에 여행요 은혜롭게 너무 감사하게 잘 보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김포명성교회 교우 여러분 참 감사합니다. 교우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갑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몹시 육체적으로 영적으로 피곤한 금년 3, 4월이었는데 목회의 다짐을 새롭게 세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너무 즐겁고 회복되고 기쁘고 새로운 꿈을 가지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이런 것을 통해서 또 많은 또 선교사님이라든가 또 농촌 지역 사역자들을 섬기는 것이 굉장히 큰 위로와 격려가 되고 많은 도전도 돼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분들 순교하신 모습도 감동이 되지만 그 하나님이 일본 선교에 그 카톨릭서부터 신교까지 들어오는 역사를 들으면서 아, 선교는 하나님 절대주권이구나. 이걸 머리로 많이 알았으면 이번 가슴으로 많이 느끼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뭐 개인적으로는 요번 이제 인생의 하프타임을 좀 겪으면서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까를 글도 써보고 이런 기회를 가졌는데, 그게 요번 여행을 통해서 무엇을 해야 될지 좀 더 그림이 좀 더 명확해진 것 같은 그게 가장 큰 수확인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늘 섬겨주셔서 감사하고요. 예전에 선교사로서 이렇게 후원도 해주시고 지금은 뭐 목사님 개인적인 멘토링으로 이렇게 후원, 그것이 저는 또 후원이라 생각하는데 성도님들 늘 훌륭하신 목사님이랑 사시는 건 너무 행복하시다고 생각하고요. 기회가 되면 또 뵙고 이런 좋은 기회를 베풀어 주신 성도님들께 그 교회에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